그러니까
Guatemala
lies.
lies in Central America or Mesoamerica between Mexico to the north,
음, 음, 온두라스.
Honduras and El Salvador to the south.
그렇지. 자, 과테말라는 lie 하면 놓여 있다. 그냥 자동사야. 자, 어디에 놓여 있냐면 central이니까 중앙. 중앙 아메리카에 놓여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or이 있어. 자, or은 첫 번째 뜻은 또는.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에 앞에 명령문이 있어. 그럼 명령문 나오고 그 다음에 or이 나오면 그렇지 않으면 이런 뜻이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지금처럼 이렇게 콤마 앞에 나와서 즉 이렇게 쓰이거든. 여기선 즉이란 뜻이야. 자, 과타멜, 과타멜라는 자, 중앙 아메리카에 놓여져 있습니다. 즉 여기요 이 말이야. 즉 여기. 그러니까 여기도 어디 지명이겠지. 그런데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콤마, 명사 다음에 콤마가 나오고 또 뒤에 명사가 나오면 얘는 동격이야. 그러면 뭐뭐인 어디, 여기가 어딘지도 우리가 모르니까 뭐뭐인 어디. 자, between 여기를 잘 봐야 되는 게 우리 between A and B니까 between 하면 여기 and가 보이니까 딱 여기다 이렇게 하거든. 이게 아니라 이 콤마가 and 역할을 한 거야. 그래서 between 다음에 얘가 A고 얘 전체가 B인 거야. 그 B를 A and B로 또 해준 거지. 자, 멕시코와 B, 멕시코와 여기 뭐, 뭐 온두라스, 엘살바도르 사이에 있는 건데 얘 멕시코가 북쪽에는 멕시코가 있는 거고 서쪽에는 남쪽에는 얘네가 있는 거지. 그래서 A와 B 사이가 콤마가 and 역할을 대신했다. 그 다음
It is a
mountainous.
mountainous country with only small coastal plains along the
음. 음. Pacific.
Pacific Ocean and the Gulf of Mexico.
음. 그렇지. 자, 그것은 자, mountainous 하면 형용사로 산이 많은 나라다. 그런데 뭐를 가진 산이 많은 나라냐면 자, 오직 작은 coast 하면은 해안인데 coastal이니까 얘도 해안의라는 형용사야. 해안의 plain 하면 평야. 작은 해안, 작은 해안의 평야를 가진 그런 산을 많이 가진 나라래. 자, along 하면 뭐뭐를 따라서. 자, 뭐를 따라서? 자, Pacific Ocean 하면은 태평양. 그 다음에 Gulf of Mexico 하면 멕시코만. 그래서 이거를 따라서 작은 해안의 평야를 가지고 있는 산이 많은 나라다. 그 다음.
With a Tropical
Climate.
climate and the lowlands and cooler temperatures in the highlands, Guatemala is a perfect place to raise bananas.
음. 자, 얘는 자, 과테말라는 완벽한 장소다. 뭐 하는 완벽한 장소냐면 얘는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용법이고, 자, raise가 기르다니까 바나나를 기를 수 있는 place, 완벽한 장소인데 이 과테말라가 뭐를 가지고 있냐면, 그래서 with 전치사가 또 데리고 있는 거야. 뭐를 가진 과테말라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a tropical climate하고 cooler temperature가 또 병렬이야. 일 번과 이 번을 가진. 그러면 어디에는 lowland, 저지대에는 tropical climate이니까 열대, 열대 그런 기후를 가지고 있고 highland, 고지대에서는 더 시원해. 밑에는 따뜻하고 위에는 시원한 거지. 이런 과테말라는 바나나를 기르기에 완벽한 장소이다. 그다음
In pre-Hispanic times, Guatemala was within the Mayan culture zone.
음. Mayan, 음. 음. 자, in하고 Hispa, Hispanic. 자, 히스패닉 하면은 스페인과 관련된 이런 뜻이거든. 얘도 형용사야. 스페인과 관련된. 이 말은 여기 보면은 스페인 정복 시대라고 나왔지. 얘가 이제 과테말라가 스페인한테 정복을 당해서 스페인하고 관련된 곳이 된 거지. 자, pre는 뭐뭐 이전이니까 스페인 정복 시대 이전에, 스페인 정복되기 이전에 과테말라는 뭐에 있었냐면 within, 뭐뭐 안에 있었습니다. 마야의, 얘도 형용사야. 마야의 culture zone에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인으로 정복이 된 거지. 그 다음
Today, some of the world's most famous Mayan
archaeological, archaeological. 음.
archaeological sites are found in the
Northern
northern parts of the country.
part. 음. 음. 자, 얘네가 전에는 이제 마야 문명 안에 있었으니까 오늘날 몇 개, 뭐에 몇 개냐면 세계의 가장 유명한, 그럼 얘가 최상급이지. 가장 유명한 마야의, 얘도 형용사, 마야의 agricultural이니까 얘도 고고학적인, 얘도 형용사, 사이트, 유적지, 뭐 유적지에도 장소, 원래 사이트가 장소인데 여기 유적지라고 해석해서 고고학적인 유적지 가장 유명한 곳이 몇 개가 are found, 발견되었습니다. 얘네가 마야 문화를 썼으니까 마야 문화 유적지도 여기에 있겠지. 자, 어디에 있냐면 in the northern 하면은 북쪽의라는 얘도 형용사고 북쪽 지방에, 북쪽 부분에, 그 나라의 북쪽 지방에서. 그다음
And Civilization
음. Collapsed.
collapsed in the ninth and tenth centuries A D, the people did not disappear.
Nine. 음. 음. 자, when 뭐뭐 했을 때에 여기서 that은 그 얘 꾸며준 애야. 그 문명은 자, 어떻게 됐냐? collapse 붕괴되다. 얘는 자동사, 타동사 다 돼서 붕괴되다지만 수동태를 안 써도 돼. 그냥 자, 얘는 자동사로도 그냥 붕괴되다 뜻을 쓸 수 있어. 자, 붕괴됐습니다. 언제? 구 세기와 십 세기에 붕괴됐습니다. 자, 이, 이 됐을 때, 붕괴가 됐을 때, 그 사람들은 did not appear, disappear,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여기 보면은 civilization, 문명이 붕괴됐는데 사람들은 붕괴되지 않았다. 이 말이지. 아, 이거 뭐, 여기까지 가르쳐네. Instead.
Instead, they remained in villages scattered across the country.
음. Third. 음. 음, 대신에 자, 사람들은 붕괴되지 않았고 사라지지 않았고 그들은 remain 하면 남아있다. 어디에 남아있냐면 마을에 남아있는데 여기 scattered 잘 봐야 돼. 여기 지금 scat, scatter가 원래 흩어지다 이런 이런 뜻인데 ed 붙어서 얘가 과거 분사야. 그러면은 얘는 흩어진 채로 이렇게 하면 돼. 그 흩어진 채로 남아있었다. 어디에? Across the country. 그 나라의 여기저기에. 다음.
Mayan speakers are still there, mainly in the highlands, and represent about forty percent of the population.
음. 자, 마야어를 쓰는 사람들, 얘네가 마야 문명에 있었으니까 마야어를 쓰는 사람들은 still, 아직도 there, 거기에, 그러니까 얘는 있다야. 뒤에 보어가 없으니까 아직도 거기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가 어디냐면 여기 요게 여기 있는 이 콤마가 또 얘를 부연 설명해주고 있는 거야. 여기 콤마 콤마니까 수식이지. 주로 고지대에 고지대에 얘네들 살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and는 이 동사랑 동사를 병렬이야. 그래서 여기 are이니까 얘도 s를 안 붙였지. 자, represent 하면은 자, 대표하다, 나타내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뒤에 사, 문, 뭐지, 그 숫자가 있잖아. 숫자가 있으면 상당하다, 뭐뭐에 상응하다 이런 뜻이 있거든. 상당하다. 그래서 여기는 상당하다로 쓰인 거야. 그래서 약 사십 퍼센트에 상당합니다. 거기에 해당합니다. 약간 이런 뜻이지. 자, population, 그 인구의 약 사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럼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고지대에서 마야어를 쓰고 있다. 이 말이지. 그다음.
Most of the rest are
Mestizos.
mestizos or people of mixed European and indigenous heritage.
음. Heritage. 음. 자, 그러면 그 나머지 사람들 사십 퍼센트 그 외 육십 퍼센트 사람들은 메조티 뭐 메, mestizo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뭐냐? 얘도 즉이야. 즉 사람들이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 mixed 혼합된 유산. 근데 뭐와 뭐가 혼합되냐면 European 이 뭐지, 유럽 사람들과 얘는 토착민, 토착민들이 그러니까 유럽 사람이 얘네들이 아까 스페인이 정복했다고 그랬잖아. 그럼 스페인이 정복하면서 여기 토착민 사이에서 낳은 애들, 걔네들을 다 mestizo라고 하는 거지. 음. 육십.